예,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93장입니다. 393장 오 신실하신 주 찬양드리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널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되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5장입니다. 395장 자비하신 예수여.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심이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마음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의 순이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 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소원하시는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2020년도 어느덧 잘 보내고 새롭게 2021년도 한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여, 2021년도도 아버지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는 참으로 혼란스럽고 어수선한 그런 세대요 시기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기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성경적인 마인드와 기독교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을 가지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제대로 아버지 하나님 캐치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올 한 해 시작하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청년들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는 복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함께 더불어 은혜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칠 때까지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3장입니다. 에베소서 3장 7절과 8절. 제 성경책으로는 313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7절과 8절.
3장 7절과 8절 찾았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아멘. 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은요, 누가 주실까요? 예, 복은요, 우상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피조물도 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이나 힘이 있지가 않습니다. 피조물이 주는 것이 아니라 조물주 되시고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땅에서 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음의 복, 즉 영적인 복이 있습니다. 마음의 복이란, 영적인 복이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또 평안, 기쁨, 성령의 충만, 그리고 성령의 은사, 지혜의 복 같은 것들이 바로 영적인 복이고 마음의 복들이죠. 또 하나의 복은 환경의 복이 있습니다. 물질의 복, 지위의 복, 직장의 복, 명예의 복, 이와 같은 것들이 환경의 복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느 한쪽의 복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복과 환경의 복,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 살면서 마음의 복과 환경의 복, 이 두 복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복을 주실까요? 복을 주시는 이유, 그 뜻이 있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복 주시는 이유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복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뜻이 무엇일까요? 본문 8절에 보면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이 은혜를 주신 것은 하면서 은혜를 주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는 다른 말로 복이라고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복이라는 것은 은혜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복을 넣어서 읽어볼까요? 이 복을 주신 것은 먼저 은혜를 주신 것을 이라고 말함으로써 먼저 우리에게 은혜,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유를 마태복음 7장에서 이유를 알 수가 있는데요. 마태복음 7장 9절과 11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무엇으로? 좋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아무리 악한 부모라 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주는데, 그렇지요? 부모라면 당연히 자식에게 무조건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무엇으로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진짜 아버지가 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당연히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주신다는 거예요. 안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악한 부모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아는데 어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진짜 아버지께서 왜 안 주시겠느냐 이 말입니다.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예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준다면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 복을 주실까요? 이유는 한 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불편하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좋은 것, 복을 주시는 것이 아버지로서 당연한 거다는 겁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잘 살아가도록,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환경적인 복, 영적인 복을 주는 것이 아버지로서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이기 때문에 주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 삶을 위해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환경적인 복, 영적인 복을 아낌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자녀가 공부하기 위해 멀리 집을 떠나면 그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보내놓고 무심하게 그냥 지납니까? 보내놓고 무심한 부모는 없습니다. 부모라면 자식이 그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신경이 쓰입니다. 음식은 떨어지지 않았는가? 밥은 제때 챙겨 먹고 있지 않을까? 돈은 떨어지지 않았는가? 돈은 충분한가? 불편한 것은 없는지 이것저것 물어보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고 공급해 주고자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저도 2019년도에 안양 인천으로 올라오기 전에 자녀들이 먼저 인천에서 혹은 서울에서 공부를 하면서 안양 쪽에서 자취를 하는데 수시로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 쓰이다 보니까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예요. 돈이 모자라지 않을까? 돈이 넉넉하면 좀 더 줬으면 좋겠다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저도 전화도 했지만 저희 아내도 전화를 자주 했습니다. 또 환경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기숙사에 한번 보내볼까? 여러분, 기숙사에 들어가면은 뭐 편할 것 같지? 아닙니다. 기숙사에 들어가면 또 필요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불도 필요하고 베개도 필요하고 침대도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또 수건은 기본적인 옷은 뭐 밤에 스탠드 같은 것도 공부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책상은 안 필요한가? 사소한 물건까지 이것저것 얼마나 필요한 건지 신경이 다 쓰입니다. 부모는 내 자녀가 어느 곳에서 생활하든지 간에 그것이 기숙사든 혹은 자취를 하는 곳이든 부모는 자식이 불편하지 않도록 이것저것 다 신경을 쓰며 챙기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부모의 모습이에요. 제 조카도 지금 부산에서 진해, 창원에서 떨어져서 부산에서 기숙사에서 원룸을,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내 동생과 매제가 조카가 필요한 것을 챙기다 보니까 쌀도 챙기고 김치도 챙기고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진짜 한 보따리가 쌓이더랍니다. 짐이 엄청나게 많더랍니다. 한 번만에 왔다 갔다 못하더랍니다.
그래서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짐을 갖다 주고 정리도 해주고 그렇게 돌아오고 했답니다. 왜 이렇게 자녀에게 신경이 쓰입니까? 이유는 분명하지요. 내 자녀가 그곳에서 불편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렵지 않게 하기 위해서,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이 땅에서 불편하지 않도록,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이 땅에서 잘 살아가도록 이런 복 저런 복, 영적인 복과 환경적인 복을 챙겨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의 관계는 운명 공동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의 공동체, 한 몸 공동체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포도나무와 가지는 분리되지가 않습니다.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나의 운명 공동체죠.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하나이며 한 몸이에요. 우리의 삶에 불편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나님도 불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마음의 복, 환경적인 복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생활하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어요. 한 가지만이 아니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채워주셨습니다. 그들의 먹을 것을 위하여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들의 마실 것을 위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습니다. 그들의 옷이 낡아지지 않도록, 그들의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광야 가운데 더울까봐 어떻게 하셨습니까? 광야에서 햇빛이 강렬하게 올라가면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도 중동의 사막은 40에서 50도까지, 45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뭐 많게는 50도까지요. 이런 불빛 더위에서 행군한다는 거, 걸어간다는 것은 힘들죠. 그리고 그런 곳에서 살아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구름 기둥을 보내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불편함이 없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광야 가운데 밤이 되어 추울 때는 어떻게 역사했습니까? 광야는 밤이 되면 거꾸로 기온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 따뜻한 이불 없이는 뼈가 으스시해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는 것이 사막이고 광야예요. 이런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밤에 불기둥을 보내서 그들을 따뜻하게 편안한 잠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환경적인 복을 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어렵지 않도록, 고통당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하나님께서 신경을 쓰신 거예요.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어떠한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범사가 잘되는 복, 환경적인 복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14절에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어떻게 해요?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여기서 반드시라는 단어가 주목이 되고 눈길을 끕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마음이 잘 들어가 있는 단어가 반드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반드시 복을 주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편치 못하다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의 상태를 반드시라는 이 단어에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녀의 기숙사 방에 혹은 자녀의 자취방에 꼭 있어야 할 것을 챙겨주지 않고 돌아오면 부모의 마음 어떨까요? 시원해요? 아니에요. 부모들의 마음은 시원하지 않습니다. 신경이 쓰입니다. 아, 그것을 놔주셔야 되는데, 그거 챙겨주셔야 되는데, 그리고 그걸 챙겨줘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주며 라는 이 단어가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복을 주셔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하다고요? 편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반드시라는 단어를 사용해 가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할까요? 우리의 삶을 위해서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살았으면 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복을 주시겠다는 것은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고통이 없도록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행복을 위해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부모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복 주실 것을 소원하고 계시고 복 주시려고 스탠바이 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재건부평교회 청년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복을 주시고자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지 그 마음을 깊이 깨닫고 그 하나님께 복을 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도 우리에게 영적인 복과 환경적인 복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시고자 애쓰시고 힘쓰시고 준비하고 계심을 믿어 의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재건부평교회 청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모습과 마음을 기억하며 언제나 어느 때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아버지께 은혜와 복을 구하며 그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은혜, 그 복, 환경적인 복과 영적인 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우리 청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2020년 한 해는 우리가 그 부분에서 조금 부족했다면 이제 우리 2021년도에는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복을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청년들 복을 구하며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광고는 우리 청년들이 청년부 카톡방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그 광고 소식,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을 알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으면 이번 주는 이렇게 영상으로 드릴 수밖에 없지만 다음 주부터는 공적 예배는 20명 이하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 청년부 예배도 공적 예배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임시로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공적 예배이기 때문에 실시간 예배와 현장 예배를 두 예배를 겸해서 이렇게 드리고자 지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통해서 출석을 원하는 청년들은 출석 체크를 꼭 해주셔서 20명 이상이 넘지 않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비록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는 우리 청년들은 어느 장소에 있든지 간에 예배의 자리에 딱 자리에 가셔서 바른 태도와 바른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드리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버지께로부터 은혜 입는 우리 청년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